치아스쿨의 중이 더럽다고 소문나. 중이는 왜 안 씻고 그럴까? 관심을 받고 싶은 것일까? 안 지워지는 치석?
헉, 내가 더럽다고? 나는 칫솔질 매일 잘하는데.
자신의 기사를 보고 놀란 중이.
<laughs>
이게 무슨 소리지? 중이야, 무슨 일이야? 왜 울고 있어?
우는 소리를 듣고 찾아온 소희.
형, 이것 좀 봐봐.
뭘 이런 걸로 울어.
그런 일로 울고 있는 중이를 보고 화가 난 소희.
내가 한번 찾아볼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있어. 알겠지?
응, 알겠어.
소희는 혼자 방에 들어가서 치석에 대해 조사해보려고 한다. 치석관리법에 대해 알게 된 소희.
아하, 이런 방법이?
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긴급 회견을 열게 된 소희.
치석이 한 번 생기면 자기관리로 지워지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반드시 치과를 방문하여 스케일링 받아야 합니다. 따라서 중이는 칫솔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치석이 제거되지 않은 것이며 스케일링을 받으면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